우리 한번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 어, 에프프라임엑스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서 에프엑스가 극값을 가질 거 아니야? 그지? 그런데 그 에프프라임엑스가 이렇게 두 개 곱해진 형태로 나올 수가 있거든. 어, 그럴 때는 이 곱해진 이 전체 함수를 그리는 게 아니라 이제 각각의 함수를 그릴 때도 있어. 오케이? 각각의 함수를 그릴 때도 있어. 그럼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자. 봐봐. 뭐 이런 거 있잖아. 두 개 곱해진 함수 자체는 그리기 껄끄러운데 얘 간단하고 얘 간단하면 각각 그리자는 얘기야. 그럼 봐봐. 내가 gx 그래프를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gx 그래프를 이렇게. 그 다음에 내가 hx 그래프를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이게 지금 내가 그린 게 노란색의 y는 gx야. 그 다음 hx 그래프도 한번 그려볼게. hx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해볼게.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그려진다고 해보자. 얘가 y는 hx야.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볼게. 이 지금 두 개 곱해진 게 지금 에프프라임엑스니까 얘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과 얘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서 얘가 이제 부호가 바뀔 가능성이 있지. 그지? 그럼 한번 따져보면 봐봐. 우선 내가 이렇게 끊었을 때 이렇게 끊었을 때 이 왼쪽에서는 이제 gx도 지금 위에 있고 플러스고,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주황색, 이거 주황색, 어, hx도 지금 플러스거든? 둘 다 x축보다 위에 있어서. 그럼 이거 두 개 곱해진 에프프라임엑스의 결과는 지금 플러스가 될 거야. 오케이? 이건 플러스가 될 거란 말이야. 이렇게 여기에서. 자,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에서, 여기 노란색이 여기서 지금 부호가 바뀌고 있지? 지금 여기에서. 그지? 여기서 부호가 바뀌고 있거든? 노란색, 아, 노란색이? 어, 맞아. 어, 뭐야? 맞, 아, 노란색이 부호가 바뀌는 게 아니지. 미안해. 주황색이 부호가 바뀌고 있어. 노란색은 여기서도 여전히 지금 플러스거든? 근데 지금 주황색이 여기서 부호가 바뀌었어. 주황색이 지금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가 됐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두 개 곱한 게 지금 에프프라임엑스의 부호일 테니까 두 개 곱해줘서 이게 마이너스가 될 거거든? 됐니? 어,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보자. 여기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쪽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제 노란색이 위에 있다가 아래로 내려왔으니까 노란색이 이제 마이너스로 바뀌었어. 오케이? 주황색은 여전히 아래에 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야. 그럼 두 개를 이제 더해가지고 얘가 플러스가 될 거고. 됐니? 어, 지금 부호가 바뀌는 지점들을 체크해서 자르고 있는 중인 거야. 지금 여기서 봐봐. 이렇게. 여기서는 지금 주황색이 뭐냐면 주황색이 어, 플러스고, 그지? 주황색 위에 있으니까 플러스고 노란색은 마이너스고, 두 개 곱해가지고 지금 마이너스야. 예, 노란색이 위에 있지? 플러스야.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x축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주황색은 마이너스야. 그래서 계산을 해서 이게 마이너스거든.
됐어? 어. 그럼 f'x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을 찾아봤더니까 f'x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이 여기 한 군데, 여기 두 군데, 여기 세 군데 이렇게 되거든. 됐니? 그러니까 f'x가 이렇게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fx는 여기에서 극대, 여기서 극소, 여기서 극대를 가진단 말이야. 그런데 이걸 어떻게 찾냐? 주황색 그래프가 여기서 지금 부호가 바뀌었지. 그치? 주황색 그래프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서 f'x의 부호도 바뀌었지. 그치? 노란색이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서 f'x의 부호도 바뀌었어. 그런데 여기서 봐봐. 여기에서는 지금 주황색도 노란색도 부호가 둘 다 바뀌었거든. 이럴 때는 f'x의 부호가 안 바뀌어. 무슨 말이냐면 봐봐. f'x의 부호가 바뀌는 거 조사할 때 얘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과 얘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서 얘도 부호가 같이 바뀌어. 바뀌는데 이 두 개가 동시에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선 얘가 부호가 안 바뀌는 거야. 얘가 그러니까 다시 에프엑스가 어디서 극값을 가져요? 라고 물어보면 얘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서, 그리고 얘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서. 네? 그런데 동시에 부호 바뀌는 지점은 빼고요. 그래서 자, 이거를 토대로 이제, 이제 합성함수 가지고 극대, 합성함수 극대극소도 이제 설명이 가능하거든. 봐봐. 내가 f, gx 이렇게 그린 함수가 있다고 치자. 이렇게. 이렇게 그렸다고 치자. 내가 얘를 미분을 해서 얘 도함수를 한번 볼 건데, 이 친구 도함수는 f prime 어, gx, 그지? 그다음 속미분해서 곱해야 되니까 이게 g prime x 이렇게 되겠지. 됐어? 그럼 얘가 지금 이 친구의 도함수가 얘거든. 그럼 얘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과 얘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서 이 친구의 도함수의 부호가 바뀔 거 아니야. 그지? 어, 얘를 잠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에이치엑스라고 하자. 그지? 그럼 얘 h prime x가 되겠지. 됐니? 그러니까 f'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과 g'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서 h'의 부호가 바뀐다고. 얘가? 그러면은 얘랑 얘가 부호가 어디서 바뀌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거야. 얘 가지? 그럼 봐봐. f'이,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해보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해보자. 이렇게. 그럼 에프엑스는 여기에서 극소를 가지지. 그지? 여기서 극소를 가지지. 선생님 여기를 극소를 가지는 지점을 그냥 극소 이래서 그냥 지에스라고 한번 해볼게. 편의점이 아니야. 오케이? 어, 극소를 가지는 지점이라고 말하기 싫어가지고 지에스가 되는 거야. 얘 지금 y는 에프엑스야. f'x의 부호, 그래프를 그려도 되는데 어, 에프엑스의 어, 그래프를 가지고도 판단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서 이걸로 한번 해볼게. 만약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면 봐봐. 내가 G 안에 있는 함수 있지. 지엑스의 그래프를 좀 여러 가지 개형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 어, 첫 번째, 어, 에프엑스가 여기서 지금 지에스야. 그럼 봐봐, 지에스야. 그런데 여기서 딱 지엑스의 그래프가 지엑스야. 이번에는 어, 지엑스의 그래프가 여기서 지에스를 가져. 함수값을 지에스로 가질 때를 한번 보자. 그 값을 내가 A라고 한번 해볼게. A 이렇게. 그럼 내가 봐봐. 여기에다가 내가 A보다 작은 값을 집어넣으면서 A보다 큰 값으로 이렇게 차례대로 이제 지나가면서 대입을 한다고 쳐보자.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지에스보다 작은 값이 대입됐다가 그 다음 지에스, 지에스보다 큰 값이지. 지에스보다 작은 값, 지에스, 지에스보다 큰 값이야. 그럼 지에스보다 작은 값이 대입되면은 여기 지에스보다 왼쪽에 있는 값이 대입될 테니까 요 값이 대입돼서 여기거든. 별표. 그 다음에 A를 대입하는 순간 딱 지에스가 대입되니까 딱 지에스를 대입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빨간 별표가 돼. 오케이? 그 다음에 A보다 큰 값을 대입했을 때는 지에스보다 큰 값이 대입될 테니까, 그치? 지에스보다 큰 값이 딱 대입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내려왔다 올라갔지. 내려왔다 올라왔으면 뭘 가지는 거야? 극소를 가지지. 그러니까 에이치엑스가 어, 극소를 가지는 거야. 어디서? A에서. 근데 A가 뭐야? A가 어, 겉에 있는 함수, 겉에 있는 함수가 지에스를 가지는 지점을 찾아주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함수가 어, 함수값을 지에스로 가질 때, 그때, 그때 합성함수가 극소를 가진다. 오케이? 근데 얘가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일 수도 있는데 <laughs> 밤이라서 목소리가 계속 날아가네. 증가. 자, 여기 어, 이렇게 감소하는 함수일 수도 있거든. 마찬가지로 여기도 함수값이 지에스라고 한번 해보자. 어. 오케이? 여기가 지금 지에스인 거야. 네? 그럼 얘 어떻게 되냐면 내가 이렇게 함수는 이렇게 대, 대입을 해야 하는 거지, 그지? 이렇게. 아니, 오른쪽으로 가면서 이제 증가하냐 감소, <laughs> 목소리를 계속 날라. 오른쪽으로 가면서 증가하냐 이제 감소하냐를 보는 게 어, 함수를 보는 방법이잖아. 그치? 뭐 이런 거 아니잖아. 쌤, 왼쪽으로 증가하는데 뭐 이런 거 아니잖아. 그치? 어, 그럼 잘 봐봐. 이렇게 대입됐을 때 처음에는 이제 지에스보다 높은 값이 대입됐다가 그다음 지에스, 그다음 지에스보다 낮은 값이 대입될 거 아니야. 그치? 이 딱 높이가 지에스거든. 그치? 지에스보다 높은 값이 대입되면 파란색. 그치? 지에스보다 높은 값이니까 이 값이 대입될 거 아니야. 그치? 여기가 딱 지에스, 여기가. 어, 파란색 됐다가 그다음 지에스 높이 딱 지에스 대입돼서 빨간색 됐다가 지에스보다 작은 값 대입되니까 지에스보다 작은 값 대입해서 여기 될 거 아니야. 그럼 파란색, 빨간색, 지금 흰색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내려왔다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극소지. 그지? 이것도 극소야. 다시 겉에 있는 함수가 어, 지에스 있지? 겉에 있는 함수의 지에스. 그러니까 겉에 있는 함수가 극소를 가지는 지점을 함수값으로 가지는 지점. 오케이? 어, 함수값을 가지는 지점에서 극소를 갖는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얘가 이렇게 어, 딱 그 지점에서 극소가 될 수도 있거든. 오케이? 여기에서 딱 여기가 지에스가 될 수도 있어.
여기까지 돼? 여기까지 돼? 그럼 봐봐. 내가 이렇게 대입을 할 거잖아. 역시 이렇게 대입을 할 거야. 그럼 지에스보다 큰 값, 지에스, 지에스보다 큰 값이 대입되는 거야. 처음에 지에스보다 큰 값이 대입돼. 그다음 지에스, 지에스보다 큰 값이 대입되니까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올라오지. 그지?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이니까 내려왔다 올라가는 형태거든. 내려왔다 올라가는 형태. 내가 지금 손가락으로 내려왔다 올라왔지만 내가 이렇게 대입하는 중이니까 내려왔다 올라왔다 이렇게 하면 되지. 그지? 내려왔다 올라왔다 이렇게 그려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대입하니까 합성함수는. 이해가지? 이해가지? 그럼 내려왔다 올라갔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극소라고. 돼? 돼? 그럼 봐봐. 그럼 마지막 형태, 마지막 형태. 여기서 얘가 극대를 가진다라고 한번 해보자. 딱 여기 A라고 하는 지점에서 극대를 가져. 그런데 이 하필 함수값이 딱 지에스야. 그러면은 대입을 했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입을 하겠지. 그지? 그러면은 지에스보다 작은 값, 지에스, 지에스보다 작은 값, 지에스보다 작은 값, 지에스, 지에스보다 작은 값. 하얀색, 빨간색, 하얀색. 그러면 내려왔다 올라가니까 감소했다 증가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극소야. 얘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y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지금 겉에 있는 함수 있지? 겉에 있는 함수의 지에스, 즉 극소를 가진 지점 에프엑스의 지에스를 찾아서 그 지에스를 함수값으로 가지는 지점 있지? 모든 케이스에 대해서 전부 다 어, 극소야. 네? 그럼 마찬가지로 이게 겉에 있는 함수가 극대를 가지는 지점 있지? 겉에 있는 함수가 극대를 가지는 지점을 선생님이 지디라고 할게. 어, 극대야, 극대. 그치? <laughs> 편의점 아니고 연예인 아니야. 그치? 어. 그럼 겉에 있는 함수가 이제 극대를 가진 지점 지디에서 그럼 안에 있는 함수가 지디, 함수값을 지디로 갖는 그 지점에선 전부 다 뭐야? 어, 극대를 가지는 거야. 이해가지? 이해가지? 그러니까 첫 번째 우리가 머릿속에 좀 정리를 해놓은 게, 머릿속에 좀 정리를 해놔야 되는 게 어, 겉에 있는 함수, 어, 겉에 있는 함수의 어, 지에스를 찾은 후에 뭐 해야 되냐면 속에 있는 함수 있지? 어, 속에 있는 함수에다가 함수값 a를 집어넣었을 때 걔가 지에스가 되는 지점 in 음, x는 a에서 a에서 극소를 갖는다. 여기까지 돼? 이해 가니? 어. 자, 그 다음 어, 여기서 봤을 때 지금 얘가 f'이 부호가 바뀌는 지점을 내가 찾아가지고 이제 에이치엑스가 합성된 애가 어디서 극소를 가지는지 어디서 극대를 가지는지 설명을 했고, 얘가 지금 부호가 바뀌는 지점도 영향을 끼칠 거 아니에요, 얘가. 그지? 그러니까 지프라임 엑스가 어디서 부호를 바뀐, 어디서 부호가 바뀌는지도 조사를 해봐야 된다고. 얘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서 얘도 부호가 바뀔 테니까.
이해 가지? 어. 자, 그러면은 지엑스의 입장에서 먼저 생각을 할 건데 우선 겉에 있는 함수를 먼저 그려보자. 어, 겉에 있는 함수가 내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한번 해볼게. 이렇게. 오케이? 어, 그리고 어, 지금 안에 있는 함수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을 한번 해, 그려볼게. 안에 있는 함수가 이렇게 돼서 어, 여기서 부호가 바뀐다고 치자. 여기서 지금 지에스라고 치자. 지금 얘가 지금 y는 지엑스야. 안에 있는 함수고 아, 이게 지금 겉에 있는 함수야. 그래서 그럼 여기서 여기서 얘가 지금 지금 지에스를 가지는데 이때 함수값이 이때 함수값이 선생님이 이제 a라고 한번 해볼게. 오케이? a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내가 봐봐. 내가 여기 있는 값을 이렇게, 아, 여기 또 표시를 해놓자. 이렇게. 자, 여기서 내가 이렇게 대입하면은 <laughs> 또 목소리가 계속 날라가. 미안해. 계속 집중이 깨지지. 아, 짜증나네. 막 이러고. 봐봐. <laughs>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대입하면은 여기서 a보다 낮은, a보다 높은 값이 대입됐다가 a보다 어, 작은 값, a 함수가 a 값, 그 다음 a보다 높은 값이 대입될 거 아니야. 다시 이렇게 대입되면은 a보다 높은 거 a, a보다 높은 거, 그지? a보다 큰 거 a, a보다 큰 거, a보다 큰 거, a보다 큰 거니까 여기지. 그지? 어, 이 값이 대입되는 거지. 어. 그럼 이제 노란색 별이 나왔다가 그 다음 a가 대입되는 거지. 그지? a가 대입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 별이 나와. 그 다음 다시 a보다 큰 거. 그러면 이제 노란색. a보다 큰 거니까. 그러니까 노란색, 초록색, 노란색 이렇게 되거든. 그럼 내려왔다 올라왔어. 감소했다가 증가했어. 감소했다 증가하니까 뭐가 돼? 극소가 되는 거지. 마찬가지로 지엑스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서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서 어, 부호가 바뀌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뭐, 뭐야? 어, 지엑스가 가진 지에스, 지엑스의 지에스에서도 어, 뭐야? 얘는 얘는 어, 부호가 바뀐다. 그래서 그러니까 얘 지에스에서 어, 에이치엑스도 지에스다. 이해가지? 어, 처음 보는 용어 막 써가지고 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는데 익숙해지면 좀 편할 거야. 그지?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좀 편할 거고. 자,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게. 지금 이 겉에 있는 함수가 지금 증가하는 걸 갖다 그렸는데 겉에 있는 함수가 감소하는 거 한번 갖다 그려볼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a라고 한번 해볼게. 이렇게. 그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입할 거야. a보다 큰 값이 나왔다가 a, a보다 큰 값이거든. a보다 큰 값이 나왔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대입해서 여기가 나오겠지. 그지? 노란색 별이 나왔다가 a가 대입되거든. 그지? a가 대입되면 다시 초록이가 되지. 그지? 어, 그럼 다시 이제 a보다 작은 값이 나오니까 증가했다 감소하거든. 그럼 이제 극대를 가지는 거지. 그지? 그러면 극대를 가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겉, 아니, 안에 있는 함수가 극소를 가지는 지점에서 만약 겉에 있는 함수가 감소함수라면 얘는 이제 극대를 가지게 되는 거지.
이해 가지? 이해 가지? 그럼 어떻게 될 거야? 이거 봐봐. 만약에 어, 지엑스의 지디를 한번 보자. 지엑스의 지디를 한번 보자. 지디. 그러니까 극대를 가진 지점을 봤을 땐 어떻게 될 것 같아? 여기서. 여기 함수값이 만약에 a라고 하면 여기 함수값이 a라고 해보자. a라고 해보, 해보자. 이게 지금 안에 있는 함수야. 지엑스. 어, 지엑스 안에 있는 함수야. 그럼 이게 여기서 지금 여기서 지금 극대값을 가진다고 쳐보자. 그럼 이런 함수일 때 얘랑 얘랑 합성한 상태면은 얘랑 얘랑 합성한 상태면은 지엑스의 지디에서 합성된 애가 뭘 가지게? 극대를 가지게, 극소를 가지게? 얘는 증가하는 애니까 그대로 극대를 가지는 거야. 오케이? 왜냐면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자. 이렇게 증가하면은 A보다 작은 값이 대입됐다가 A가 됐다가 다시 A보다 작은 값이거든. 오케이? A보다 작은 값, A, A보다 작은 값. A보다 작은 값이면 여길 거 아니에요. 여기 있는 게 대입이 되니까 파란색이 됐다가 초록이 됐다 파란색, 파란색 됐다 초록, 파란색 이렇게 되거든. 그럼 증가했다 감소, 증가했다 감소, 증가했다 감소. 그럼 극대를 거 아니야. 극대를 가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극대면 합성된 애도 극대야. 언제? 얘가 증가함수일 때. 오케이? 그럼 만약에 얘 감소일 때, 얘 만약에 이거 두 개 합성하면 어떻게 돼? 여기 지디에서 뭘 가지는 거야? 얘는 극소를 가지겠지. 이렇게 합성하면. 얘가 만약에 겉에 있는 함수라면. 이해가 되지? 이제 정리가 끝난 거야. 그럼 만약에 여기 있는 함수가 그럼 감소했다 증가하는 형태면 어떻게 해요? 이러면 그건 이 케이스에서 했잖아. 그지? 이 케이스에서 했지? 그러니까 모든 케이스를 다 본 거야. 그럼 봐봐. 아까 내가 처음에 동그라미 일 번에 설명을 했을 때 얘랑 얘랑 곱해져 있을 때 얘랑 얘랑 곱해져 있을 때 얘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과 얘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서 얘 부호가 바뀔 거다라고 얘기를 했지. 그런데 얘랑 얘의 부호가 동시에 바뀌는 지점에선 부호가 안 바뀐다 그랬는데 얘랑 얘 부호가 동시에 바뀌는 지점은 없어. 오케이? 그럼 왜 그런 건지 확인해 보자. 얘 부호가 바뀌는 지점을 먼저 체크를 한번 해볼게. 뭐 이런 그림에서 한번 체크를 해보자. 그럼 지에스나 지디겠지? 그지? 부호가 바뀌는 지점에선 이 함수, 아니 뭐야, 정의역이 이렇게 흘러갈 때, 정의역이 이렇게 흘러갈 때 얘가 증가했다 감소하는 건데 얘가 동시에 부호가 바뀌는 지점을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은 이렇게 대입되잖아? 이렇게 대입되면은 얘가 정의역이 차례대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작은 곳에서 큰 곳으로 흘러가지가 않아. 오케이? 작은 곳에서 큰 곳으로 흘러가지가 않아. 컸다가 건드리고 다시 커지거든. 오케이? 그러니까 얘랑 얘랑 부호가 동시에 바뀔 수가 없는 거지. 이해가 가지? 어, 그러니까 두 번째 정리를 한번 해보자. 두 번째 정리. 어, 어, 속에 있는 함수에 어, 지에스 있지, 지에스. 속에 있는 함수의 지에스. 얘를 조금만 지울게. 어. 속에 있는 함수의 지에스를 찾아. 오케이? 어. 오케이? 그럼 그게 뭐야? 그게 그냥 바로 극, 소 또는 극대야.
그런데 극소인지 극대인지 어떻게 판단해? 겉에 있는 함수에, 겉에 있는 함수의 감소 증가를 판단을 해봐야 되는 거야. 그냥 다시 봐봐. 조금만 정리를 한번 해볼게. 지금 속에 있는 함수가 여기서 지디를 가진다고 치자. 여기서 지디야. 오케이? 그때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함수값 있지? 그 함수값을 여기서 확인하는 거야. 그래서 그 부분에서 얘가 감소하고 있다. 그러면은 어? 얘는 극대인데 얘가 감소해. 아, 그러면 그 지점에서 극소를 가지겠네. 합성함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얘가 만약에 다시 <laughs> 겉에 있는, 좀 정리를 한번 해볼까? 다시 좀 정리 한번 해볼게. 너무 좀 전체적으로 좀, 좀 어, 뭐라, 뭐라 해야 되나? 좀 제대로 설명을 좀 깔끔하게 못한 것 같아서 좀 정리 한번 해볼게. 봐봐. 겉에 있는 함수랑 안에 있는 함수랑 딱 봤는데 첫 번째 후보는 뭐냐면 겉에 있는 함수의 지에스, 지디야. 거기서 극세, 극소 극대를 가진다면, 극소 극대를 가진다면 겉에 있는 함수가 극소를 가지는 지점 있지. 응. 그 지점에서, 그 지점에서 겉에 있는 함수의 극소를 가진 지점 지에스, 그게 그 지에스를 함수값으로 가지는 그 안에 있는 함수 그 x의 값들, x의 값들에서 전부 다 싹 다 극소를 가지고, 겉에 있는 함수가, 겉에 있는 함수가 y는 에프엑스, 거기가 지디, 지디 극대를 가지는 지점. 그럼 지디를 함수값으로 가지는 그런 x의 값이 있을 거 아니야. 그 x의 값은 전부 다 극대를 가지는 거야. 오케이? 이게 첫 번째 후보. 그러니까 겉에 있는 함수가 언제 극, 극값을 가지는지 찾아야 된다고. 오케이? 겉에 있는 함수가 극값을 가지는 곳에서 합성함수가 극값을 가지는 건 아니고 겉에 있는 함수가 극값을 가지는 그 지점을 함수값으로 가질 때 그 x의 값에서 어, 극값을 갖는다. 오케이? 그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안에 있는 함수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이 있지. 안에 있는 함수가 극소를 가지는 지점. 오케이? 안에 있는 함수가 극소를 가지는 지점에서 극소를 가지거나 극대를 가져. 바로. 바로. 그런데 그때 겉에 있는 함수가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 판단을 해야 돼. 지에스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a면 a 올라와서 어? 증가하고 있는 중이네? 그럼 얘가 극소면 어 이거 합성한 것도 극소. 그 지점에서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가지? 어, 이렇게 판단을 해주면 되겠다. 이게 합성함수의 극값, 극대극소거든. 그러니까 정리를 해놓고 그 다음 이거 칠판 좀 지우고 그 다음 개념 설명을 한번 해볼게.